우리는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판단 때문에 고통받는다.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의 말입니다. 당신을 흔드는 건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입니다. 누군가의 말, 실패, 실수, 그것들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 무너졌다고 믿는 그 생각이 문제입니다. 또 다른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. 내면의 평온은 외부 상황이 아닌 내 태도에 달려있다. 어떤 상황이 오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행동하느냐가 당신의 진짜 힘입니다. 세상은 늘 변하지만 나를 다스리는 힘은 내 안에 있습니다. 오늘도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말고 내면의 중심을 지키세요. 자기개발의 핵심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. 그것이 진짜 자유이며 진짜 힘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. 거기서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.